미국의 유명 대학 가운데 하나인 펜실베니아 대학의 사회학을 가르치는 샘 리처드 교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동영상을 유튜브를 찾아보면은 이분의 강의 내용들이 조금 나오는데, 이분이 BTS 방탄소년단이 뜨기 전에 수업 시간에 그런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BTS를 압니까? 그랬을 때 몇몇 소수의 학생들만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수가 이제 BTS가 세계 팝을 이끌어갈 그런 세대가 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이제 그와 관련되어진 이야기들을 많이 끄집어내었고요. 그리고 몇 년 뒤에 정말 샘 리처드 교수의 말대로 BTS가 세계 노래를 이끌어가는 그런 기수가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사회 교수인데 아주 우리나라의 그런 많은 문화들을 이 학생들에게 전달하고 그렇게 또 알리는 역할도 많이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수업은 수업이 딱 시작되어지면 이제 우리가 수강 신청을 하잖아요. 5분 만에 딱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수업도 그냥 조그만 강의실이 아니라 큰 강당에서 수업을 합니다. 큰 강당에서 수업하는데 몇백 명이 모이는 강당인데 불구하고 5분 만에 수강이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그만큼 유명한 그런 분인데, 참 우리가 요즘 우리 전 세계에 보면 K-팝에 해가지고 많은 노래들이 전파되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남미, 아프리카 이런 지역에도 우리 K-팝 노래들이 많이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또 학생들이 많이 부르고 있는 걸 우리가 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입니다. 석유가 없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세계적인 정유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가지고 우리가 석유를 오히려 정유시켜가지고 팔아먹습니다. 석유를 팔아먹는 나라예요. 석유를 수입해서 그 석유를 정유시켜서 다른 나라에 팔 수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저 조그만한 천연자원도 없고 그리고 사방에 강대국들이 있는 그 가운데서 어찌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세계 경제 7번째 대국이 될 수 있었는가? 많은 사람들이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제의 지배를 받았고요. 그리고 6.25 전쟁을 통해서 온 산천이 항폐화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60년대만 해도 우리나라는 아프리카 나라들보다 더 못 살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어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서 어떻게 그 조그만 나라, 자연도 없고 그리고 정말 못 사던 그런 후진국, 빈민국에서 어떻게 선진국이 되어질 수 있었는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의아함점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늘 우리나라의 이 발전의 힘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힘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못 살고 어려울 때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흥시켜 주었습니다. 우리를 부유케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일제 지배를 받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의 신앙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신사참배에 반대해서 감옥에 투옥되거나 아니면 순교자의 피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6.25 전쟁 중에도 많은 분들이 정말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그대로 버렸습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 신앙의 말씀을 붙잡던 그런 민족이었죠. 그렇기에 하나님은 이 민족을 들어 위대한 일들을 이끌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도 늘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간 상태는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보이는 이 모압 평지에 모여 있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은 가나안 땅입니다. 이제 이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유언과 같은 말씀이 바로 신명기 말씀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을 통해서 걸어왔던 길, 그리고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이 민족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내용들이 바로 신명기의 말씀인데, 오늘 특별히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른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다름 아닌 제사장이었고요. 그리고 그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주위의 다른 나라들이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옛날에는 우리가 먹고 살아야 하는 문제 때문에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어했습니까? 특별히 농사를 짓다가도 적들이 쳐들어오게 되어지면 무기를 들고 나가서 전쟁에 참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사장, 그리고 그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들이 가장 중요했다. 근데 레위인들이나 이 제사장들은 생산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인구 절벽의 낭떠러지에 있지 않습니까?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생산 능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공장에서 아니면 다른 데서 일을 해야 될 인원들이 자꾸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기업들이 이제 정년을 좀 더 늘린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일을 해야 될 나이가 60, 만약에 우리가 60이라 잘라놨으면은 60이 좀 넘어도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밑에서 커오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결국은 정년을 느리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생산 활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 외에는 없어요. 근데 그리고 이들의 인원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우리가 생산 능력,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노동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외국에 그런 사람들을 받아들여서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 동남아에서 아니면 모슬렘 지역에서 사람들이 많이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레위인들은요, 이스라엘 지파 속에서 한 지파입니다. 한 지파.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 12지파가 있다고 한다면 그 가운데 한 지파가 레위인들이에요. 전체 인구의 12분의 1이 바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 그리고 제사장을 돕는 이 예배와 관련되어진 일들을 하는 이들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이 정도 많은 인구 같으면은 농사를 짓거나 목축을 해가지고 이 생산 능력을 높여야 될 텐데, 근데 하나님은 이들에 대해서는 오늘 너희들은 생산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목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런 나라가 강대국이 되어질 수가 있을까요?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군사력 내지는 경제력에서 강대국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중요한 사람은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과 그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들이 있어야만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 봅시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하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이 같으니라. 말씀하시 같으니라. 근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나 양이나 소를 주지 아니했습니다. 레위 족속은 많은 사람들이 농사 짓고 목축을 하고 있을 때 그들은 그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사 드리는 것밖에 없죠. 그래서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농사 짓는 것보다 중요했고, 그리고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목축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할 것이 있어요. 우선 하나는 하나님께 제사 드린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일이 너무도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한 지파를 아예 빼버려서 그들에게 아예 하나님께 예배드린 일에 전담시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같으면은 한 50명만 추려가지고 그래서 전국에 목회자로 파송시켜가지고 그들로부터 뭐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아예 하나님은 한 지파, 한 지파를 끄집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 일을 맡기셨다는 겁니다. 왜요? 그 일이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다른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농사 많이 지어가지고 그래서 곳간에 차고 넘치는 거, 아니면 목축을 잘 해가지고 양들이 수백만 되어지는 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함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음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복의 근원이. 성경에 하나님을 이런 표현을 썼어요. 소멸하는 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소멸하는 불. 그런데 이 소멸하는 불은 오늘날 우리가 바꿔 생각해보면 원자력 같은 분이시다는 겁니다. 원자력 같은 분. 근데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는 그 원자력이 어떤 힘을 발휘합니까? 폭탄이 되어버립니다. 세상을 멸망시킬 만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원자력이 좋은 방향으로 쓰여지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값싼 에너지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에너지를 바꿔주죠. 그리고 원자력은 암 같은 병을 치료한 일에도 이 원자력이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놀라운, 가장 무서운 힘은 바로 하나님의 에너지를 가지는 거예요. 그 에너지를 가지고 예배를 통해서 축복으로 바꿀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능력이 이 백성들 안에 들어 있는 겁니다. 이들이 비록 가지고 있는 재산은 없고요, 땅도 없고요. 그리고 그들이 양이나 소나 목축할 그런 짐승들이 없어도 하나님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그 백성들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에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농사도 짓지 않고 목축도 하지 않고 제사만 드린다면 결국은 이들의 수입은 무엇입니까? 백성들이 내는 헌금으로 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백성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짐이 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른 말씀을 가르치고 바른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은 오늘 이 백성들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가서 농사 짓는 것보다, 그들이 나가서 양을 키우는 것보다도 더 놀라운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의 삶의 여러분들 성공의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그것은 예배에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있어요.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삶의 모토는 예배의 성공자입니다. 예배의 성공. 그래서 우리가 공예배에 빠지지 않고, 그리고 예배에 참여할 때마다 말씀의 은혜를 받으려고 늘 기대하고 갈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째 힘은 그들은 가나안 땅을 지배하고 있는 사탄의 세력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 말씀까지 한번 봅시다. 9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귀주를 말하는 자나 요술을 하는 자나 무당이나 기는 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게 될 땅은, 가나안 땅은 아주 잘 사는 도시들이에요. 거기에 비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동안 그것을 돌아다녔던 어떻게 보면 거지떼와 마찬가지입니다. 집도 없어요. 기껏 해봐야 장막이 자기 집이죠. 땅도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40년 동안 문명의 혜택이라는 것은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40년 동안 단 한 벌의 옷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근데 이 가나안 땅은 나름대로 성공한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잘 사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들이 그 잘 사는 사람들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으면 아니면 기가 죽고 자신감을 잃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백성들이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이 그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처럼 보이고 잘 나가는 사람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지독한 우상 숭배자들란 겁니다. 우상 숭배자들. 아니 이들은 그냥 우상 숭배자들이 아니에요. 어쩌면 극단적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자신의 자식들을 산채로 불에 집어넣거나 점을 치는 것은 예사고요. 귀신과 대화를 나누거나 아니면 신접하거나 그들을 불러오는 일을, 그런 아주 심한 미신 행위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이 가나안 땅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어찌 보면 이들은요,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 가운데 있는 이들을 향해서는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격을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왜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 놓여 있습니까? 항상 우리는 영적 전쟁터에 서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영적 전쟁터에. 근데 하나님은요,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의 삶을 너희들이 부러워할 필요가 없답니다. 그들의 성공을 부러워할 필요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축복은 다른 데 있다는 거죠. 그들이 경제적으로 부유한 거, 그들이 넓은 땅을 소유하고 있는 거, 그런 거 부러워할 필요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배우고 그리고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는 것, 여기에 축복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그곳에는 모든 미신이나 사탄의 풍습들을 다 쫓아내야 되는 겁니다. 또 요즘은 우리 기독교의 선한 영향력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제사를 드리는 가정들이 많이 이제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에 비하면은. 과거에는 정말 제사를 참 많이 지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세대가 많이 바뀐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예 제사를 안 지내잖아요. 그런 문화들이 아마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아마 그렇게 영향력이 스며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이제는 제사 안 지내고, 야, 우리끼리 그냥 뭘 음식만 하자. 명절 음식만 우리 간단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요즘에는 뭐 여행을 많이 간다라고 합니다. 여행을 많이 간다. 그럼 명절이란 그 의미는 뭡니까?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가지는 거잖아요. 가족들과 좋은 시간. 근데 이런 문화들을 결국은 우리 크리스찬의 문화들이 자꾸 바뀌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잘못된 문화들, 미신 문화들, 우상 문화들을 이제는 크리스찬들이, 저는 기독교가 그들의 그 문화를 기독교 문화로 바꿔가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서 있는 것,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어떤 미신이나 사탄의 풍습들이 다 사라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그거잖아요. 그 땅에 그들이 들어갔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아닌 다른 미신들 그리고 우상들을 그들이 접했을 때 그 땅에서 쫓아내야만이 그들이 그 땅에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 하나가, 어쩌면 그들이 가나안 땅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 하나도 제대로 갖춘 게 없습니다. 아무런 무기도 안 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가장 강력한 힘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우리 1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봅시다. 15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자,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라 했습니다. 여기에 이 선지자는 모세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을 때에 애굽의 모든 신들이 꼼짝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에 보면은 애굽의 마술사들이 모세를 대적해서 지팡이로 뱀을 만들었죠. 그리고 개구리도 불어들입니다. 여기까지 그들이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 장에서부터는 애굽의 마술이 통하지를 않습니다. 듣지를 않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마 우리가 눈속임 이런 것들로 해서 그렇게 만들어졌지만은 그러나 이 재앙으로부터는 이런 다릅니다. 그리고 독종 재앙 때부터는 오히려 애굽의 마술사들 얼굴과 그리고 몸에 종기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애굽의 바로가 모세의 능력에 굴복해서 개구리를 떠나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아마 애굽은 그 당대에 가장 잘 나가는 강력한 제국입니다. 근데 모세의 그 말에 애굽의 왕과 신하들이 그의 군대들이 다 굴복되어지게 되죠. 근데 하나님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또 나올 것이다 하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궁극적인 선지자가 누구겠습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를 통해서 사탄이 굴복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오늘 능력으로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붙잡히게 되어지면 오늘 모세와 같은 능력의 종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하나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우리가 합리화시키고 내 환경 따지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대로 그 말씀을 자꾸 재단해버리고 그리고 내가 믿을 만한 것만 믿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거친 파도를 잠잠케 하였습니다. 그러한 능력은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날 수 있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나가십시오. 그럴 때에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 같은, 그리고 모세와 같은, 사무엘 같은, 그리고 다윗 같은, 엘리 같은 그런 선지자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의 능력이 폭발되어 놀라운 능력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다른 게 아니에요. 군사력도 아니고 아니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경제력도 아니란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그 예배가 그들의 강력한 힘이었다는 사실. 오늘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나아감에 있어서 우리는 가진 게 없어요. 경제력도 세상 사람들에 비하면 너무도 부족합니다. 배운 지식도 짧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세상과 당당하게 싸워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늘 우리가 하나님의 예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 예배가 얼마나 중요했으면 이스라엘 한 지파를 아예 통틀어서 그들이 예배에만 집중하도록 만드셨다는 겁니다. 제가 이스라엘의 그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지금도 이스라엘은 그런 전통을 지키고 있어요. 뭘 지키고 있냐면은 정통 유대인들이라는 게 있어요. 정통 유대인들. 우리가 이스라엘 뉴스나 이런 데 보면은 시커먼 모자 쓰시고요. 그리고 수염을 아주 길게, 그리고 옷도 시커먼 옷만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죠. 그분들이 정통 유대인들입니다. 근데 이분들은 뭘 하는지 압니까? 그 랍비들로서 주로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율법을 읽고 아니면 그 예루살렘 성전 그 통곡의 벽에 가서 기도하거나 아니면 말씀을 읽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근데 더 놀란 것은 이들의 월급을 누가 줍니까? 나라에서 줍니다. 나라에서 이들의 생계를 다 책임집니다. 생계를. 그러니까 어쩌면 그게 참 지금도 그런 전통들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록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이들이 과거 구약의 그 율법대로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결국은 그런 것들이 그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들고 그리고 다른 나라들이 넘볼 수 없는 나라로 만드는 그 비결이 그 안에 들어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해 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잡으시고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